우와, 왜 또 날씨가 이렇게 예쁘냐. 우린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가자. 허벌가든? 오. 와, 잘 돼 있다. 안 예쁜 데가 없네.
여기저기 많이 방문한 3일차. 더웠다가 비 왔다가 그침. 로디가든에 왔습니다.
젊은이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네.
어,
<laughs> 젊은이가 아닌 것 같습니다.
시민들의 휴식 공간, 평범한 공원이라고만 알고 갔는데 유적들이 있어서 신기했어요.
아, 너무 예쁘다. 꽃도 꽃이 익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가든이 훨씬 더 예뻤어요.
여기 젊은이다, 진짜로 젊은이.
젊은
깔끔한 젊은이들이네. 말끔한 도련님들인가? 얘는 역광이라서 안 예쁘게 나오지만 내 눈엔 예쁘다. 전세 냈냐? <laughs> 친구 어딨냐?
물고기를 노리는 것 같은데?
그런 잔인한 생각을 해선 안 된다. <laughs> 아니다, 생산적인 생각이겠구나. <gasps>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커플들이 손잡고 데이트를 많이 하더라고요. 여기저기서 포옹도 하고 귀여운 공원이었습니다.
로디가든에는 커플이 많다. 인도 커플들도 손도 잡고 포옹도 하고 할 거 다 한다.
걸어서 칸마켓으로 이동했습니다. 도보 10분.
아이스크림이나 뭐 먹으러 가는 거 괜찮니?
좋아?
응.
그래?
돈이 있다면. <laughs> 젤라또? 아이스크림.
재래시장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비 와서 더 예쁘다. 여기는 케이크. 어머, 너네 맛있는 거 먹네.
마침 당 충전도 필요하고 앉아서 잠깐 쉬고 싶어서 카페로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카페 초콜릿인가? 오, 고급지다 고급져. 여기는 아이스크림. 어디 가고 싶나요?
은지 어디 가고 싶어?
나 저기 케이크.
맛있겠다. 대박.
대부분의 카페나 가게들이 크기가 작고 사람들이 많아서 좀 복잡했습니다.
맛있는 거 짱 많아.
어?
맛있는 거 짱 많아.
어,
아, 케이크 두께 좀 봐. 아, 누텔라 치즈케이크? 어? <laughs> 다. <laughs> 다 맛있겠다. 초코 브라우니. 아, 이건 뭐야? 브로키 브라우니. 아, 완전 맛있겠다. 케이크도 먹고 차도 마시고 화장품 가게도 있고 좋다. 여기 칸마켓 괜찮은 곳이군. <laughs>
칸마켓에서 우물로 이동.
아, 릭샤 귀여워. 인도하다.
이곳은 아그라센 키 바올리라고 해요. 릭샤에서 내려서 입구를 보고는 응, 엄청 작네. 잠깐 찍고 이동하자 라고 했는데
<laughs> 우와, 엄청 멋있는데? 우리도 잠깐 앉자.
와, 영화관 뒤편에서 입장한 느낌? 아래로 쑥 깊어요.
우와. 우와! 오.
제가 간 시간 5시경에는 다들 편하게 쉬면서 이야기 나누고 사진 찍고 있었어요. 뭔가 도심 속 휴식 장소 같은 느낌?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관광객이든 시민이든 앉아서 쉬기 딱 좋고 입장료도 무료고 도심에 있으니까 꼭 들러보세요.
좋은데 무섭다.
날씨가 무덥지 않으면 카페 대신에 여기에서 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남들은 인생샷을 남긴다던데 저는 아주 초딩 같은 인증샷을 남기고 이동.
5시 20분 식당으로 이동했어요. 여기는 굴라띠라는 식당인데 베스트 버터치킨을 판매하는 곳이라네요.
사실 버터치킨은 어디서 먹든 다 맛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며 입장했습니다.
뭐야? 오, 뭐야?
이 식당은 뉴델리 여행 중 제가 간 곳 중 가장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곳이었어요.
사람들이 식사 시간이 아닌 줄 알았는데.
부담스럽게 무거운 분위기는 아니고요.
그런가 봐. 여기 앉으라고? 되게 준비 안 된 데 같은데?
현지인들도 좀 깔끔하게 갖춰 입고 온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남자는 대부분 셔츠로 깔끔하게, 여자들은 화려하게. 잘 모르니까 버터치킨, 난 탄두리 치킨 주문했어요. 예상대로 맛있었고요. 그런데 제 입맛에는 좀 많이 짰습니다. 제가 여행하며 실시간으로 메모해 놓은 것을 보니까 친절하고 깨끗하고 맛있고 짜다, 맵고 짜고 좀 어지러움 이라고 써있네요. 그래도 꽤 괜찮은 식당이라고 기억해요. 이제 인디아 게이트로 갑니다. 도보 10분. 이건 또 왜 이렇게 예쁜 건가요?
진짜 못 들어가나?
진짜 인도 너무 예쁘다.
색깔도 계속 바뀌어요. 홀린 듯 계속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이쪽은 매우 평화로워 보이는데 사실 제 옆과 뒤로는 사람들이 엄청 많고 다들 안으로 못 들어가니까 여기에서 사진 찍고 경찰은 통제하고 정말 정신없고 시끄러웠어요. 다가갈 수 없어서 아쉬웠지만 그보다 발걸음을 돌려야 하는데 택시 잡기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겨우겨우 호텔로 이동. 3일차 끝! 3박 4일 인도 여행의 마지막 날. 5시 반 기상. 수영장 가서 바람 쐬면서 하루 시작. 인도에서 정말 인상적이었던 건 새소리예요. 하노이에서는 이 새소리를 거의 들을 수가 없거든요. 공항 가기 전까지 알차게 보낼 거예요. 꾸뚭미나르, 하우스카스, 연꽃사원 이 순서로 둘러보기로 합니다. 8시 5분 출발! 원래 지하철 타고 가려고 했는데 마지막 날이라 돈은 남았고 시간은 안 넉넉해서 택시로 갑니다. 꾸뚭미나르 도착.
<gasps> 예쁘다.
여행 준비하면서 사진으로 많이 봤는데 별 감흥이 없었는데 직접 와서 보니 왠지 정말 모르겠는데 예뻤습니다.
와우.
비슷비슷한 사진을 정말 많이도 찍었어요.
와, 이 공항이랑 똑같나? 경치가 되게 낮게 나오네.
폰으로, 고프로로 다양하게. 예쁘더라고요. 인도 여행이 정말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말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사진이랑 영상을 보니까 정말 그냥 제 기분 탓이 아니라 인도는 매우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나무랑 새가 많고 운 좋게 친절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또 제가 방문한 시기에 날씨도 정말 좋았고요. 이탈리아 로마의 콜로세움 맞은편에 있는 포로로마노 느낌이 났습니다. 자마마스지드에서는 피렌체 두오모 느낌이 났고요. 인도에서 이탈리아를 느끼는 제가 좀 이상한 것 같기는 한데 또 이런 모습에서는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도 떠올랐습니다. 정말 잘 둘러보고 릭샤를 타고 하우스카스로 이동합니다.
방금 말이야. 방금 말이야.
10시 도착. 와, 분위기 너무 좋은 공원이에요. 운동하는 현지인들 사이에 껴서 저도 아침 운동을 했습니다. 박쥐가 진짜 진짜 많았어요. 태어나서 이렇게 크고 많은 박쥐를 눈앞에서 본 것은 처음이었어요.
내 머리 위에서 파닥파닥하고 있다.
박쥐가 우는 거네.
우와, 이런 소리를 내는 거였어?
좀 무섭고 징그러워 보이나요? 실제로는 안 그랬는데. 나무에 진짜 엄청 많이 주렁주렁 있었습니다. 꽃도 보고 호수도 보고 백조도 보고. 하우스카스에 요새가 있는 걸로 아는데 거기는 입장료가 따로 300루피 있었어요. 요새 입구랑 먼 곳으로 이미 걸어나와 버렸고 시간도 조금 불안해서 안 가기로 했습니다. 공원에서 산책 잘 하고 살짝 덥고 목이 말라서 동네 구경하면서 카페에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카페는 발견하지 못하고, 아니, 한식당을 발견했어요. 라면이 주 메뉴. 맛있어 보이네요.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카페를 찾지 못해서 길에서 물을 하나 샀어요. 옆에 있던 아이가 좀 달라고 해서 아이도 주고.
우와. <laughs> 저거 봐. 보여?
연꽃사원으로 이동합니다. 11시 15분 연꽃사원 도착. 입장료 없음. 인도 여행 오기 전에 가볼 만한 곳을 찾던 중 너무 예뻐서 일정에 포함한 곳. 정말 예쁘죠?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질서정연한 모습이었어요. 정원이 잘 가꾸어져 있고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신발을 맡기고 맨발로 걷는데 너무 뜨거웠어요. 인도 사람들은 익숙한 듯 잘 걸었고요. 인도 여자분들은 대부분 페디를 해서 발톱도 참 예뻤습니다. 사람들 발을 보다 보니 발가락 반지도 한두 개씩은 다 하고 있는 걸 알게 됐어요. 신기하고 예뻤어요. 줄을 서서 사원에 들어가는데 혼잡하지 않도록 일정 인원만 입장시킵니다.
다 끝나고 딱 자기 시간 되고
마치 명품샵처럼요.
슬슬 나가면
사원에 들어가서는 각자 조용히 기도하고 자기 기도가 끝나면 나가면 돼요.
기다리고 그 다음 타임.
여행 마지막 날 마지막 코스에 생각을 정리하기에 좋았습니다. 인도 여행 끝! 하드코어한 인도 여행이 아니라서 누군가는 이게 무슨 인도 여행이냐, 진짜 인도를 못 봤네 할 수도 있겠지만 너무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정말 그립네요. 인도 여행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